안녕하세요. 어, 언제 들어도 졸린 방송, 낮에 들어도 좋지만 밤에 들으면 졸려서 더 좋은 방송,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구일 토요일과 삼월 삼십일 일요일 것을 같이 읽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요새 지금 업무가 좀 많아져가지고 계속 방송을 놓치고 있네요. 어, 죄송하고요. 컨디션 조절 잘 해가지고 방송 놓치지 않도록 할게요. 다만 어, 지금 한 백오십 일 정도 이제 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매일, 아, 매일 하는 건 되게 힘들구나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꿋꿋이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사실 오늘 토요일과 일요일 합방을 좀 해야 되는데요. 어, 제가, 어, 독서와 복음을 같이 이제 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사실 이게 좀 무서워요. 그러니까 저는 평신도라서, 예, 이걸 이렇게 내 생각을 말해도 되나? 라고 하는 어떤 의문이 좀 들었어요. 그리고 그거를 이제 묵상하고 생각하고 다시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음, 그게 이제 생각할 시간이 조금, 어, 부족하다 보니, 예, 정확하게 말씀을 잘 못 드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읽는 것 위주로, 예, 많이, 어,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구일 토요일 것을 보겠습니다. 제일 독서입니다. 호세아 예언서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자, 주님께 돌아가자. 그분께서 우리를 잡아 찢으셨지만 아픈 데를 고쳐주시고 우리를 치셨지만 싸매 주시리라. 이틀 뒤에 우리를 살려주시고 사흘째 되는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어 우리가 그분 앞에서 살게 되리라. 그러니 주님을 알자. 주님을 알도록 힘쓰자. 그분의 오심은 새벽처럼 어김이 없다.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비처럼 땅을 적시는 봄비처럼 오시리라. 에브라임아, 내가 너희를 어찌하면 좋겠느냐? 유다야, 내가 너희를 어찌하면 좋겠느냐? 너희의 신의는 아침 구름 같고 이내 사라지고 마는 이슬 같다. 그래서 나는 예언자들을 통하여 그들을 찍어 넘어뜨리고 내 입에서 나가는 말로 그들을 죽여 나의 심판이 빛처럼 솟아오르게 하였다. 정녕 내가 바라는 것은 희생제물이 아니라 신의다. 번제물이 아니라 하느님을 아는 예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내가 바란 화답송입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희생제물이 아니라 자비다. 하느님, 당신 자애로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당신의 크신 자비로 저의 죄악을 없애주소서. 제 허물을 말끔히 씻어주시고 제 잘못을 깨끗이 지워주소서. 당신은 제사를 즐기지 않으시기에 제가 번제를 드려도 반기지 않으시리이다. 하느님께 드리는 제물은 부서진 영, 부서지고 뉘우치는 마음을 하느님, 당신을 업신여기지 않으시나이다. 당신의 자애로 시온을 돌보시어 예루살렘의 성을 쌓아주소서. 그때 당신이 의로운 희생제사, 제물과 번제를 즐기시리이다. 복음 환호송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오늘 너희는 주님의 목소리를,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그리스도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복음입니다. 루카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의롭다고 자신하며 다른 사람들을 업신여기는 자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다. 한 사람은 바리사이였고 다른 사람은 세리였다. 바리사이는 꼿꼿이 서서 혼잣말로 기-, 이렇게 기도하였다. 오 하느님, 제가 다른 사람들, 강도짓을 하는 자나 불의를 저지르는 자나 간음을 하는 자와 같지 않고 저 세리와도 같지 않으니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일주일에 두 번 단식하고 모든 소득의 십일조를 바칩니다. 그러나 세리는 멀찍이 서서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 엄두도, 엄두도 내지 못하고 가슴을 치며 말하였다. 오 하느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여겨주소서, 여겨주시옵소서 라고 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 바리사이가 아니라 이 세리가 의롭게 되어 집으로 돌아갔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거 일독서에서 정녕 내가 바라는 것은 희생제물이 아니라 신의다. 번제물이 아니라 하느님을 아는 예지다.
복음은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라고 새롭게 그 말씀을 다시 정말 편하고 새롭게 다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복음입니다. 오늘 복음은 어, 삼월 삼십일 일요일 복음이고요. 오늘 복음은 어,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예, 돌아온 탕자의 비유에 대한 복음입니다. 어, 오늘 제일 독서 여호수아기 오 장 구 절에, 오 장 구 절 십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그 무렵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서 이집트의 수치를 치워버렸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길갈에 진을 치고 그날 열나흔 날 저녁에 예리코 벌판에서 파스, 파스카 축제를 지냈다. 파스카 축제 다음 날 그들은 그 땅의 소출을 먹었다. 바로 그날에 그들은 누룩 없는 빵과 볶은 밀을 먹은 것이다. 그들이 그 땅의 소출을 먹은 다음 날 만나가 멎었다. 그리고 더 이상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만나가 내리지 않았다. 그들은 그 해에 가나안 땅에서 난 것을 먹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입니다. 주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너희는 맛보고 깨달아라. 나 언제나 주님을 찬미하리니 내 입에 늘 찬양이 있으리라. 내 영혼 주님을 자랑하리니 가난한 이, 가난한 이는 듣고 기뻐하여라. 나와 함께 주님을 칭송하여라. 우리 모두 그 이름 높이 기리자. 주님을 찾았더니 응답하시고 온갖 두려움에서 나를 구하셨네. 주님을 바라보아라. 기쁨이 넘치고 너희 얼굴에는 부끄러움이 없으리라. 가련한 이 부르짖자 주님이 들으시어 그 모든 곤경에서 구원해 주셨네. 제이 독서는 사도 바울의 고린토 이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형제 여러분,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옛 것은 지나갔습니다. 보십시오. 새 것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당신과 화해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해의 직분을 맡기신 하느님에게서 옵니다. 곧 하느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다 세상을 당신과 화해하게 하시면서 사람들에게 그들의 잘못을 따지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화해의 말씀을 맡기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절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권고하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여러분에게 빕니다. 하느님과 화해하십시오.
하느님께서는 죄를 모르시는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죄로 만드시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느님의 의로움이 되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환호송입니다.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말하리라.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나이다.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오늘 복음 루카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그때 세리들과 죄인들이 모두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가까이 모여들고 있었다. 그러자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저 사람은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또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군 하고 투덜거렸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둘 있었다. 그런데 작은 아들이 아버지, 재산 가운데서 저에게 돌아올 몫을 주십시오 하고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그래서 아버지는 아들들에게 가산을 나누어 주었다. 며칠 뒤에 작은 아들은 자기 것을 모두 챙겨서 먼 고장으로 떠났다. 그러고는 그곳에서 방종한 생활을 하며 자기, 자, 자기 재산을 허비하였다. 모든 것을 탕진하였을 즈음 그 고장에 심한 기근이 들어 그가 곤궁에 허덕이기 시작하였다. 그래서 그 고장 주민을 찾아가서 매달렸다. 그 주민은 그를 자기 소유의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다. 그는 돼지들이 먹는 열매 꼬투리로라도 배를 채우기를 간절히 바랐지만 아무도 주지 않았다. 그제야 제 정신이 든 그는 이렇게 말하였다. 내 아버지의 그 많은 품팔이꾼들은 먹을 것이 남아도는데 나는 여기에서 굶어 죽는구나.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렇게 말씀드려야지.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저를 아버지의 품팔이꾼 가운데 하나로 삼아 주십시오. 그리하여 그는 일어나 아버지에게로 갔다. 그가 아직도 멀리 떨어져 있을 때에 아버지가 그를 보고 가여운 마음이 들었다. 그리고 달려가 아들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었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일렀다. 어서 가장 좋은 옷을 가져다 입히고 손에 반지를 끼우고 발에 신발을 신겨 주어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아라. 먹고 즐기자. 나의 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도로 찾았다. 그리하여 그들은 즐거운 잔치를 벌이기 시작하였다. 그때 큰아들은 들에 나가 있었다. 그가 집에 가까이 이르러 노래하며 춤추는 소리를 들었다. 그래서 하인 하나를 불러 무슨 일이 있냐고 묻자 하인이 그에게 말하였다. 아우님이 오셨습니다. 아우님이 몸성이 돌아오셨다고 하여 아버님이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큰아들은 화가 나서 들어가려고도 하지 않았다. 그래서 아버지가 나와 그를 타이르자 그가 아버지에게 대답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여러 해 동안 종처럼 아버지를 섬기며 아버지의 명을 한 번도 어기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저에게 아버지는 친, 친구들과 즐기라고 염소 한 마리 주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창녀들과 어울려 아버지의 가산을 들어먹은 저 아들이 오니까 살찐 송아지를 잡아주시는군요. 그러자 아버지가 그에게 일렀다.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고 내 것이 다 네 것이다. 너의 저 아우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다. 그러니 즐기고 기뻐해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까 토요일에 독서와 복음, 그리고 오늘 일요일에 독서와 복음. 만나를 먹고 이제 막 이제 떠나와서 계속 이제 어 이집트를 피해서 이렇게 왔던 그 시절에 만나를 먹었지만 이제 파스카 축제를 열고 그 다음날 가나안 땅에서 난 것을 먹었다는 여호수아의 말씀이죠. 일 독서고요. 이 독서는 어, 바오로 사도가 얘기하십니다. 새 것이 되었습니다. 옛 것은 지나갔고 새 거가 되었습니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하느님과 화해하십시오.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죄를 만더, 죄로 만드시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느님의 의로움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마찬가지로 예, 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죄와 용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 용서의 개념이 이렇습니다. 옛 것은 없애고 새 것이 되는 것. 예. 하느님의 용서는 사실 그렇죠. 예. 우리는 용서를 한다고 해도 야, 너 그때 그랬잖아 임마. 내가 그때 그냥 너 용서하고 넘어갔으니까 망정이지. 이러지만 하느님께서는 그렇지 않죠. 예. 완전히 새 것으로 만들어주시는. 하여 어, 이 복음에서 제가 더 드릴 말씀은 없겠지만, 예. 음, 이 돌아온 탕자, 이 탕자가 개인적으로는 완전히 저, 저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큰 재산을 받고 그렇게 큰 은총을 다 받았는데 어느샌가 잊어먹고 다 까먹고 하느님한테 와서 다시 잘못했다고 말하고 다시 얻으려고 하는 <laughs> 저 같구나라는 생각을 가끔, 가끔은 아니고 지금 바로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길 바라고, 어, 다행히 산불은 꺼졌지만 이재민들에 대한 복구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산불이 꺼졌다고 끝이 아니고 복구를 또 해야 되겠죠? 예, 저도 열심히 일해서 이번 주, 다음 주까지 있는 저의 소임을 또 다 해야 될, 예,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조금은 어, 게을러질 수도 있고 조금은 뭐 이렇게 정기적으로 못 올릴 수도 있겠지만, 네, 하지만 조금만 봐주시라. 예, 바로 또 돌아와서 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시간 날 때마다 뭐 길을 가다가 영상을 찍지 못하더라도 길을 가다가 올리고 그렇게 계속해서 올리겠습니다. 예, 장소들이 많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방송 상태가 아주 고르지 못할 수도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새로운 한 주 잘 시작하셨으면 좋겠고, 저도 새롭게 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